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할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오늘도 재밌는 야담 함께 들어볼까요?
옛날 옛적 숙종 임금께서 나라를 다스리시던 시절 강원도 깊은 산골에 자리한 작은 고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도 혹독했습니다. 하늘이 내려앉은 듯 퍼붓는 눈보라에 산은 하얗게 뒤덮이고 골짜기마다 얼음 기둥이 주렁주렁 매달렸지요. 흉년이 벌써 3년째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곡식 한 톨이 금보다 귀하던 시절이었지요. 고을 사람들은 나무 껍질을 벗겨 죽을 쑤어 먹으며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고 있었습니다. 눈 내리는 거리엔 사람 그림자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초가집 굴뚝에서 가늘게 피어오르는 연기만이 아직 사람이 살고 있음을 알려줄 뿐이었지요. 마을 사람들의 한숨소리가 눈보라보다 더 차갑게 고을을 덮어버렸습니다. 그 고을 동쪽 끝자락 기와장 하나 없는 초라한 초가집에 박춘봉이라는 젊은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춘봉은 태어날 때부터 몸이 약했습니다. 조금만 찬바람을 쐬어도 기침이 그치질 않았고 무거운 것을 들면 금세 숨이 차올랐지요. 그래서 남들처럼 밭일이나 나무하러 산에 가는 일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춘봉의 아버지는 춘봉이 10살 되던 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뒤로 호러미 박씨 부인은 삭바느질과 품팔이로 아들을 키워냈지요. 이제 춘봉은 25해를 맞았고 어머니는 60을 넘긴 나이였습니다. 허리는 굽고 손마디는 퉁퉁 부어올랐지만 어머니는 여전히 아들을 위해 밤새도록 바느질을 하셨습니다. 춘봉은 그런 어머니를 볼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효심 하나만은 누구보다 깊었던 춘봉은 매일 아침 어머니께 문안을 드리고 손수 따뜻한 물을 데워드렸습니다. 가난하지만 두 모자의 마음만은 따뜻했습니다. 박씨 부인에게는 한 가지 큰 근심이 있었습니다. 바로 며느리를 들이지 못한 일이었지요. 춘봉의 나이 25이면 벌써 아이둘은 낳고도 남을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집안 형편이 이러하니 중매쟁이조차 문턱을 넘지 않았습니다. 어떤 처자가 병약한 데다 가난하기까지 한 총각에게 시집을 오겠습니까? 마을 사람들은 그렇게 수군댔습니다. 며느리는커녕 혼담조차 오가지 않는 집안이었지요. 박씨 부인은 밤마다 치성을 드렸습니다. 정화수를 떠놓고 두 손 모아 빌었습니다. 하늘이시여, 우리 춘봉이에게 어여쁜 며느리 하나만 점지해 주소서. 집안대가 끊기기 전에 손주 얼굴 한 번만 보게 해주소서. 하지만 하늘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미 단정을 지어버렸습니다.
저 집안은 이미 기운이 다했어. 대가 끊길 팔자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춘봉은 어머니 앞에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해 섣달금음 사흘 전이었습니다. 새벽부터 눈보라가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하늘과 땅의 경계가 사라질 만큼 거센 눈발이었지요. 춘봉은 어머니께 드릴 약초를 구하러 뒷산에 다녀오는 길이었습니다. 온몸이 꽁꽁 얼어붙을 것만 같았지만 어머니 생각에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집 앞 고갯길에서 무언가 눈 속에 파묻혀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춘봉은 깜짝 놀라 달려갔습니다. 그것은 사람이었습니다. 젊은 처녀가 눈 속에 쓰러져 있었던 것이지요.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이오? 춘봉은 황급히 처녀를 업었습니다. 몸이 약한 춘봉이었지만 사람 목숨이 달린 일이라 힘이 솟아났습니다. 집으로 데려와 보니 처녀는 20살 안팎으로 보였습니다. 얼굴은 동글동글하고 볼은 통통했지요. 옷차림은 초라했지만 얼굴에는 어딘지 모르게 복스러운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박씨 부인은 얼른 따뜻한 물을 데우고 이불을 덮어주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돌보자 처녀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여기가 어디옵니까? 처녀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정신을 차리셨구려. 눈길에 쓰러져 계시길래 모셔온 것이요. 박씨 부인의 말에 처녀는 황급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송구합니다, 어르신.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처녀는 거듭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러곤 자신의 이름을 밝혔지요. 소녀의 이름은 복실이옵니다. 갈 곳이 없어 떠돌다가 이렇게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복실이라는 이름이 참으로 복스럽게 들렸습니다. 박씨 부인은 차마 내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밤은 묵어가시게. 이런 눈보라에 어찌 길을 나서겠소. 감사합니다, 어르신. 복실은 눈물을 글썽이며 절을 올렸습니다. 그날 밤이었습니다. 박씨 부인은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텅 비어있던 부엌의 쌀독이 하얀 쌀로 가득 차 있었고 마당에는 황금빛 보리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지요. 꿈속에서 한 노인이 나타나 말했습니다. 복을 드렸으니 복이 따르리라. 박씨 부인은 잠에서 깨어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부엌으로 가보았지만 쌀독은 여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 한편이 따뜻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복실은 먼동이 트기도 전에 일어나 마당을 쓸고 부엌에 불을 지폈습니다. 박씨 부인이 잠에서 깨어보니 이미 아침상이 차려져 있었지요. 아니, 이걸 언제 다 준비했소? 잠을 설쳐서 일찍 일어났습니다. 은혜를 입었으니 이만큼은 해야지요. 복실의 손놀림은 야무지고 빨랐습니다. 적은 식재료로도 푸짐한 상을 차려냈지요. 아침 식사를 마친 뒤였습니다. 복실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어르신, 소녀가 송구하오나 한 가지 부탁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말해보시오. 갈 곳이 없는 소녀를 이 댁에 머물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밥값은 제가 하겠습니다. 일이라면 무엇이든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박씨 부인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먹을 것도 넉넉지 않은 형편에 식구를 늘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지요. 하지만 복실의 눈빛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젯밤 꾼 꿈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그럼 당분간 머물러 보시오. 하지만 우리 형편이 넉넉지 못하니 너무 기대는 마시오. 감사합니다, 어르신. 복실은 눈물을 흘리며 거듭 절을 올렸습니다. 복실이 집에 머문 지 보름이 지났습니다. 그 보름 동안 복실은 쉴 틈 없이 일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집안일을 도맡아 했지요. 박씨 부인의 일손을 덜어주고 춘봉의 약을 다리고 빨래와 청소까지 척척 해냈습니다. 무엇보다 박씨 부인을 어머님이라 부르며 지극정성으로 모셨습니다. 복실아, 내가 우리 며느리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박씨 부인이 무심코 내뱉은 말이었습니다. 그러자 복실이 얼굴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어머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소녀가 며느리가 되고 싶습니다. 뭐라고? 박씨 부인은 깜짝 놀랐습니다. 춘봉 역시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요. 소녀는 의지할 곳도 돌아갈 곳도 없는 몸입니다. 이 댁에서 며느리로 살게 해주신다면 평생 은혜를 갚으며 살겠습니다. 복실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박씨 부인은 춘봉을 바라보았습니다. 춘봉은 고개를 끄덕였지요. 그럼 간소하게나마 혼례를 치르도록 하자꾸나. 족보도 없고 지참금도 없는 혼례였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마음만큼은 진실했습니다. 정월 초하루 복실은 춘봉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복실이 며느리가 된 뒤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춘봉의 기침이 조금씩 줄어들었습니다.
복실이 달인 약을 먹으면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이었지요. 장에 나가는 날이었습니다. 박씨 부인이 손수 짠 배 한 피를 내다 팔러 갔는데 복실이 함께 나서자 그날따라 장사가 잘 되었습니다. 이 배가 참으로 곱구려. 얼마요? 저도 하나 주시오. 사람들이 몰려들어 순식간에 배가 다 팔렸습니다. 평소보다 2배나 많은 돈을 받았지요. 또한 복실의 힘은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쌀자루 하나를 거뜬히 들어 올렸고 장작을 패는 솜씨는 장정 둘 몫이었습니다. 밭일을 해도 복실의 일손은 10사람 몫이었습니다. 씨를 뿌리면 싹이 잘 트고 김을 매면 잡초가 다시 나지 않았지요. 박씨 부인은 신기해하며 말했습니다. 복실아, 너는 정령 복을 타고난 아이로구나. 복실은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어머님, 이 모든 것이 어머님과 서방님의 덕입니다. 봄이 왔습니다. 3년 만에 처음으로 씨앗을 뿌릴 수 있게 되었지요. 박춘봉네 집은 다른 집보다 먼저 밭을 일구기 시작했습니다. 복실이 밭을 매는 모습을 본 마을 사람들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저것 좀 보게. 저 며느리 보통이 아니야. 장정도 못할 일을 혼자 다 해내는구만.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박춘봉이 복을 불러오는 며느리를 얻었다더군. 그래? 저 가난하던 집안에 무슨 바람이 분 거야? 마을 사람들은 복실을 신기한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어떤 이는 부러워했고 어떤 이는 시샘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 며느리가 온 뒤로 박춘봉네 집에 복이 들어왔어. 그해 여름 박춘봉네 밭에서는 다른 집보다 2배나 많은 곡식이 거둬졌습니다. 흉년이 계속되던 고을에서 유일하게 풍년을 맞은 집이었지요. 복실은 수확한 곡식을 이웃들과 나눴습니다. 굶주린 사람들에게 죽을 끓여 나눠주었고 홀로 사는 노인들의 집을 찾아다니며 도왔습니다. 복을 나누면 더 큰 복이 돌아온다는 것이 복실의 믿음이었습니다. 가을이 깊어갈 무렵이었습니다. 춘봉의 몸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평생 그를 괴롭혀온 기침이 거의 사라진 것이었지요. 어머니, 제가 이렇게 건강해진 것이 꿈만 같습니다. 춘봉은 기쁨에 겨워 눈물을 흘렸습니다. 박씨 부인 역시 눈물을 글썽이며 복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모두 내 덕이다, 복실아. 내가 우리 집에 온 것이 하늘이 내린 복이구나. 복실이 정성껏 달인 약초 덕분이었습니다. 매일 새벽 산에 올라 약초를 캐고 밤늦도록 달여서 춘봉에게 먹였던 것이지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복실은 춘봉이 몸을 추스를 수 있도록 영양가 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었고 밤마다 등을 주물러 주었습니다. 춘봉의 얼굴에는 혈색이 돌았고 몸은 점점 튼튼해졌습니다. 이제는 밭일도 할 수 있게 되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또다시 놀라워했습니다. 병약하던 춘봉이가 저렇게 건강해지다니. 저 며느리 정령 신기한 힘이 있는 게 틀림없어. 복실의 이름은 고을 전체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복을 부르는 여인이라는 소문이 사방에 퍼졌지요. 그러나 복은 언제나 화와 함께 온다고 했던가요? 고을에 최판서라는 양반이 살고 있었습니다. 탐욕스럽기로 소문난 자였지요. 백성들에게서 세금을 거두어들이면서도 늘 더 많은 것을 원했습니다. 최판서는 복실의 소문을 듣고 눈독을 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복을 부르는 며느리라. 그 여자를 내 집에 들이면 재산이 배로 불어나겠구나. 최판서는 간교한 꾀를 냈습니다. 박춘봉의 집을 찾아가 곡식을 빌려주겠다고 제안한 것이지요. 춘봉, 자네 형편이 어려운 것을 내가 잘 알지. 곡식을 빌려주겠네. 대신 봄이 되면 2배로 갚으면 되네. 감사합니다, 나리. 춘봉은 최판서의 속셈을 알지 못한 채 곡식을 빌렸습니다. 그러나 최판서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춘봉이 빚을 갚지 못하면 복실을 데려가려는 계획이었던 것이지요. 겨울이 되자 최판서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춘봉, 약속한 곡식을 내놓게. 2배로 갚기로 했지? 날이 아직 봄이 되지 않았는데. 내가 언제 봄까지 기다려주겠다고 했나? 지금 당장 내놓지 못하겠다면 자네 며느리를 내 집 종으로 보내야겠네. 최판서의 눈에는 탐욕이 번들거렸습니다. 복실은 최판서의 말을 듣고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날 밤 복실은 춘봉과 박씨 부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님, 서방님. 소녀가 숨겨온 사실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복실아. 복실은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소녀는 사실 떠돌이 무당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친부모님의 얼굴도 모릅니다. 복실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무당 할멈께서는 소녀가 사람 살리는 팔자를 타고났다고 하셨습니다. 복을 나누면 복이 되고 복을 움켜쥐면 화가 된다고요. 박씨 부인은 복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늘 남을 도왔구나. 네, 어머님. 소녀는 이 집에서 처음으로 가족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은혜를 평생 갚으며 살고 싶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최판서의 하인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박춘봉, 나리께서 내일 아침까지 곡식을 갚지 못하면 며느리를 데려가겠다 하셨다. 하인은 으름장을 놓고 돌아갔습니다. 세 사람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지요. 다음 날 새벽이었습니다. 복실은 조용히 짐을 꾸렸습니다. 도망치려는 것이었지요. 이 집에 더 이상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대문을 나서려던 복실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내가 도망치면 어머님과 서방님은 어떻게 되시나. 최판서는 더 큰 화를 내릴 것이 분명해. 복실은 문득 무당 할멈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복실아, 내가 복을 움켜쥐고 도망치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화가 될 것이다. 하지만 내가 복을 나누고 머물면 큰 복이 돌아올 것이니라. 복실은 결심했습니다. 도망치지 않기로요. 대문 앞에서 돌아선 복실을 보고 박씨 부인이 놀라 달려왔습니다. 복실아, 어디 가려던 거냐? 어머님, 저는 이 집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 집을 떠나면 복이 아니라 화가 될까 두렵습니다. 복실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어머님과 서방님을 지키겠습니다. 박씨 부인은 복실을 꼭 껴안았습니다. 춘봉 역시 다가와 복실의 어깨에 손을 얹었지요. 우리가 함께 이 일을 헤쳐나가자꾸나. 세 사람은 서로를 믿기로 했습니다. 그날 오후 고을에 낯선 스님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스님은 박춘봉의 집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보더니 문을 두드렸습니다. 시주, 잠시 말씀 좀 나눌 수 있겠습니까? 복실이 문을 열자 스님은 복실의 얼굴을 빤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대가 바로 김진사의 딸이로군요. 네. 김진사라니요? 복실은 어리둥절했습니다. 스님은 천천히 이야기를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20년 전 이 고을에 김진사라는 선비가 있었습니다. 청렴 결백하고 백성을 사랑하는 분이셨지요. 하지만 최판서의 비리를 고발하려다 모함을 받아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스님의 말에 복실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김진사의 부인은 갓난아기를 안고 도망쳤습니다. 그 아기가 바로 그대입니다. 부인은 아기를 무당에게 맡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지요. 그럼 제 친부께서. 그렇습니다. 그대의 아버지를 죽게 만든 자가 바로 최판서입니다. 복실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몰랐던 자신의 뿌리를 그리고 원수를 알게 된 것이었지요. 스님께서는 어찌 이 사실을 아십니까? 나는 김진사의 벗이었습니다. 그분의 유언을 받들어 그대를 찾아 헤맸습니다. 스님은 품에서 낡은 주머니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김진사가 남긴 증거 문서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최판서는 스님의 등장을 눈치챘습니다. 저 스님이 무슨 짓을 꾸미는지 모르겠으나 복실을 빼앗기기 전에 손을 써야겠다. 최판서는 관가의 복실을 무당으로 고발했습니다. 복실이라는 계집이 요사한 술법으로 백성들을 현혹하고 있사옵니다. 무당짓을 하며 사람들을 속이고 있으니 마땅히 벌을 내려야 하옵니다. 관아의 사또는 최판서의 말만 듣고 복실을 잡아들이라 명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관노들이 박춘봉의 집을 에워쌌습니다. 복실이라는 계집을 잡아들여라. 복실은 끌려가면서도 당당했습니다. 어머님, 서방님 걱정 마세요. 제가 무사히 돌아오겠습니다. 관아 마당에서 복실은 곤장을 맞게 되었습니다. 최판서는 비웃으며 지켜보았지요. 복을 부른다는 계집이 곤장을 맞다니 참으로 우습구나. 그러나 복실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첫 대를 맞으면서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지요. 바로 그때 스님이 관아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사또, 이 여인은 무죄하옵니다. 오히려 최판서야말로 역적이옵니다. 스님은 품에서 김진사의 문서를 꺼내 사또에게 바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20년 전 최판서의 비리를 증명하는 증거입니다. 김진사는 억울하게 죽었고 이 여인은 그분의 딸이옵니다. 사또는 문서를 살펴보더니 얼굴빛이 변했습니다. 최판서의 죄가 명백히 드러난 것이었지요. 이것은 모함이오. 거짓이라오. 최판서는 발버둥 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복실은 곤장틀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사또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사또님, 소녀는 원수를 갚고자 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내 아버지를 죽인 원수인데? 그렇습니다. 하지만 복수는 또 다른 화를 부를 뿐입니다. 소녀는 대신 이 고을에 굶주린 백성들을 돕고 싶습니다. 복실은 일어나서 마을 사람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소녀가 가진 것은 많지 않지만 이 고을 사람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최판서께서 부정하게 모은 재산을 백성들에게 돌려주십시오. 복실의 말에 마을 사람들은 감동했습니다. 누군가 외쳤습니다. 복실 낭자는 진정 복을 가진 분이시다. 우리 모두 복실 낭자를 도웁시다. 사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옳은 말이다. 최 판서의 재산을 몰수하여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겠노라. 그날 밤은 정월대보름이었습니다. 보름달이 환하게 떠올랐고 고을 사람들은 모두 광장에 모였습니다. 복실은 사또의 허락을 받아 쌀을 나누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최 판서의 곡간에서 나온 쌀이었지요. 한 집에 한 가마씩 가져가십시오. 모두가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무리 쌀을 퍼내도 곡간의 쌀이 줄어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하늘에서 쌀이 계속 채워지는 것 같았지요. 이것이 바로 하늘의 뜻이로다. 사또가 외쳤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함께 소리쳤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눈이 멎었습니다. 석 달 동안 계속되던 눈보라가 마침내 그친 것이었지요. 보름달은 더욱 밝게 빛났고 은은한 달빛이 온 고을을 비췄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관아의 또 다른 곳간 문이 저절로 열렸습니다. 그 안에는 최 판서가 숨겨둔 엄청난 양의 곡식이 쌓여 있었습니다. 이것 또한 백성들에게 나누어라. 사또의 명에 따라 곡식은 모두 마을 사람들에게 돌아갔습니다. 복실은 달빛 아래 서서 하늘을 우러렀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아버지께 속으로 말했습니다. 아버님, 딸이 아버님의 뜻을 이었습니다. 복수가 아닌 나눔으로 말입니다. 며칠 뒤 한양에서 어사또가 내려왔습니다. 스님이 상소를 올린 덕분이었습니다. 어사또는 최 판서를 신문했고 모든 죄가 낱낱이 드러났지요. 최 판서는 20년간 백성들의 세금을 빼돌리고 무고한 김진사를 모함하여 죽게 만들었다. 그 죄가 실로 크도다. 최 판서는 관직을 박탈당하고 귀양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의 재산은 모두 몰수되어 고을 백성들을 위해 쓰이게 되었지요. 또한 어사또는 김진사의 억울한 누명을 벗겨주었습니다. 김진사는 청렴 결백한 선비였다. 그의 명예를 회복하노라. 복실은 비로소 아버지의 누명이 벗겨진 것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님, 이제 편히 쉬소서. 박씨 부인과 춘봉은 복실을 꼭 껴안았습니다. 복실아, 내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마을 사람들도 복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복실 낭자 덕분에 우리가 살았습니다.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복실은 겸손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늘의 뜻입니다. 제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얼어붙었던 땅이 녹고 새싹이 돋아나기 시작했지요. 고을 사람들은 희망을 품고 다시 씨를 뿌렸습니다. 박춘봉은 몸이 완전히 회복되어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복실이 만든 음식을 장에 내다 팔았는데 그 맛이 일품이라 소문이 자자했지요. 춘봉네 음식을 먹으면 복이 온다더라. 사람들이 몰려들어 장사가 번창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박춘봉은 작은 주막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복실은 여전히 부지런했습니다. 주막 일을 도우면서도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지요. 박씨 부인은 이제 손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복실의 배가 불러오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아들을 낳으면 할아버님의 이름을 따서 짓고 싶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자꾸나. 집안에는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가난했던 집은 이제 고을에서 가장 복된 집이 되었지요. 춘봉은 복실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을 만난 것이 내 인생 최고의 복입니다. 서방님, 저야말로 이 집안을 만난 것이 하늘이 주신 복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행복하게 웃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복실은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딸도 낳았지요. 아이들은 건강하게 자라났고 박씨 부인은 손주들을 품에 안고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춘봉의 주막은 고을에서 가장 번창하는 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복실은 번 돈을 모두 쌓아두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학당을 세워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또한 병든 사람들을 위해 약방을 열었지요. 어느 가을날이었습니다. 복실은 마당에 앉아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얘들아, 할미가 너희에게 해줄 말이 있단다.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 복은 움켜쥐면 화가 되고 나누면 덩쿨째 굴러온단다. 너희도 그것을 잊지 말거라. 아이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어머니의 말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바로 그때 하늘에서 첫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눈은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축복처럼 느껴졌지요. 복실은 눈송이를 손에 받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멀리 하늘을 바라보며 속으로 감사했습니다. 하늘이시여, 이 모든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눈 내리던 그 집에는 이제 따뜻한 봄 햇살이 가득했습니다. 복실과 춘봉 그리고 그들의 가족은 서로 사랑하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복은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복실이 보여준 삶이 바로 그것이었지요. 여러분도 복실처럼 복을 나누며 사신다면 덩쿨째 굴러온 복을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